자, 식기세척기인데요. 이게 지금 십이 년째, 아, 지난 작년에 버튼 몇 개 고장나서 좀 고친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고장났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좀 이게 잘 동작했었는데 전원이 아예 안 들어옵니다. 전원은 계속 들어올 텐데 이 전원 버튼이 동작을 안 하니까 결국 여기 이 컨트롤러, 지난번에 그 컨트롤러 있죠. 컨트롤러 쪽에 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컨트롤러의 전원 이 택트 스위치가 문제가 아닐까요? 그래서 거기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하는 걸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시다시피 이렇게 있는 거 지금 떼어냈습니다. 떼어서 봤더니 이제 물도 좀 있고 뭐 이런 상황이고요. 여기는, 여기는 똑같고, 그 전원 버튼 맨 안쪽에 전원 버튼인데 요 두 개가 요 두 개가 전원 버튼인데 이게 지금 동작을 안 하는 거죠. 지금 전원이 들어와 있어서 사실 이거 두 개 딱 연결하면 이게 이건 전기 통하는 거죠. 띡띡이니까 아예 전원이 안 들어오는데? 음, 이거 두 개 연결해도 전기가 안 통하죠. 자, 이게 회로 모습인데 지금 이 스위치는 어, 잘 동작을 합니다. 자, 여기 시그널이 들어오는 여기 어딘가에서 시그널이 안 들어오는 거죠. 이제 전선은 지난번에 어, 여기 택트 스위치 두 개가 동작을 안 하니까 어, 동작하도록 직접 연결하도록 여기 중간에 낡은 거를 해결한 거였고요. 어, 여기 여러 가지 시그널이 들어오는데, 그죠? 여기는 스위치 기능인 것 같고, 그라운드, 그라운드 기준으로 이제 스위칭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건 그렇게 보면 되고, 문제는 여러 가지 이렇게 시그널이 들어와서 디스플레이 하는데 이게 에스 원에서 에스 세븐까지 갔다가 지 원에서 지 세븐까지 가고, 음, 이거는 그냥 다 스위치 기능 같은데, 여긴 택트 스위치고. 그래서 지난번에 그걸 봐서 전선으로 연결해서 문제를 해결했던 적이 있는데, 자, 그러면 얘는 문제가 아니고 저 안에 전원 관련된 게 문제가 발생한 것 같아요. 전원 관련해가 고장 난 거죠. 한번 더 뜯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식기세척기가 전원이 안 들어오는데 결국 이제 식기세척기 여기 하단이거든요. 바닥에 여기에 이제 보드가 있는데, 그래도 이게 보드를 빼서 전원 어디가 나갔는지를 좀 확인해 봐야 되지 않을까. 보드 빼려면 간단한데, 뭐 여기 여기 이제 나사 하나 있죠. 요거 풀고 자, 이거 뗄 때 여기 밑에를 먼저 빼는 게 아니라 위에 거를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, 어, 앞으로 당기면 이 홈이 나와서 그냥 이렇게 내렸던 걸로 뭐 정비할 수 있게 이렇게 들어오는데, 여기에 이제 전원이 어디가 나간 건데, 이렇게 위치 찾아서 이게 탈 만한 데가 있느냐가 보는 게 이제 이게 도란스가 들어오는 거 보면 얘가 전원인데 채널 원 이게 뭔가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 딱 봐서는 뭐 타거나 그래 보이진 않는데요. 지금 전기가 들어오는 상태인데 잘못하면 감전될 수가 있는데 이백오십 볼트 삼 암페어 보이고. 자, 어, 뭐 회로는 볼 줄 모르지만 이게 보면 이게, 어, 도란스처럼 보이죠. 볼티지가 저 뒤에 저 전선으로 해서 들어와서, 어, 여기서 voltage 처리해서 여기 인풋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기, 여기 이렇게 꽂혀 있었던 걸 지금 제거한 거거든요. 여기에 전기가 잘 들어오는지 일단 그거를 측정을 해보고, 자, 이게 지금 트랜스 같은데 트랜스를 띄워봤고요. 어, 트랜스가 이렇게 해서 요거랑 얘랑 저기랑 연결돼 있습니다. 이백이십 볼트로 들어왔다고 돼 있으니까 얘를 찍어볼 수 있지만 전기가 저기 신호로 제대로 들어오는지 지금 다 꽂아져 있으니까 전기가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게 볼티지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저기랑 저걸 하면 이게 교류여서 어 나오잖아. 이백이십. 음, 음, 음. 음, 그렇게 이렇게 전기가 이백이십 잘 들어오고 여기서 뭔가 볼티지를 낮춰서 보냈어야 되는데, 아, 이게 에이씨인가 보다. 이거 도란스니까. 음, 이게 에이씨로 측정하면 될 것 같, 돼야 될 것 같아. 볼티지가 안 나오는 게 이상한데? 나오잖아.
응, 나온대. 응, 응,
십육 볼트. 이게 이백이십 볼트를 십육 점 오 볼트로 바꾸는 것까지는 오케이.
응.
자, 그러면 <laughs> 우여곡절 끝에 여기까지는 오케이면 보드가 잘못됐네. 자, 그러면 얘를 또 분해를 해보겠습니다. 어차피 고장났으니까. 자, 각각 여기 단자, 저쪽 단자, 이 단자를 다 뺐어요. 그 다음에 저기 있들 단자들을 순서를 <laughs> 까먹지 않고 빼야 되니까 저기 일단 찍어두는 겁니다. 이런 시퀀스대로 빼야 된다. 오케이.
자, 아이씨 칩을 어, 분리해 냈습니다. PCB, PCB 보드죠. 뭐 이런 건 간단한 스위치처럼 보이고, 캐패시터. 특별히 뭐 탄 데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이게 뭐 뭔가 칩이 하나 있고. 자, 이렇게 분리했으니까 다시 한번 꽂아보고 <laughs> 전원 들어오는가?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고장난 거 없어 보이니까 다시 꽂아보고, 그래도 안 되면 이제 기판을 교체해야 되겠죠. 이 부품 구하기는 쉽진 않아 보여요. 고장난 거 재활용하는데 그런 데서 떼어야 될 것 같은데, 한번 다각도로 알아보고 안 되면 뭐 전체적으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어, 식기세척기가 음, 전원이 안 들어와서 뭐 일단 전원 부분에 여기 전원이 안 들어와서 전원 부분에 스위치 알아봤고 정상이어서 이제 그 밑에 전원부가 이상이 있는지를 봐서 여기 전압 어, 변환기까지는 문제 없다라는 거 확인했고, 그러면 이제 부, 이, 이 PCB 기판이 문제여서 음, 기판 수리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한 십이 년 되니까 뭐 많은 분들이 교체하는 것 같고, 어, 좀 다각도로 고치는 법은 추후 뭐 천천히 시간을 갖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